자, 침블락 정상에 왔습니다. 어, 꽃파가 지금 이제 막 피어서 색깔이 바랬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, 이 친구들은 어, 범꼬리 종류입니다. 정확히는 모르겠고 호범꼬리 종류 정도 되는데요. 그거가 있고 많이 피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어, 알테미스, 알테미스가 또 피었네요. 예, 이 친구가 알테미스입니다. 예. 어, 이 친구는 그, 이 친구도 어, 꽃파 일종인데, 에, 우리가 지금 심는 종류와는 조금 다르게 에, 그 자주색 꽃이 피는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. 아, 와, 이 범꼬리 다 포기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한국에 적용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유럽이나 이런 데는 어, 좋을 것 같고요. 어, 꼬랑사초 같은데요. 예, 사초가. 예, 예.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에, 페스투카 종류가 있습니다. 자.